도서관 방문이 어려운 장애인들의 불편함. 도서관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혹시 책나래 서비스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책나래 서비스는 도서관 방문이 어려운 장애인 이용자에게 책을 직접 배달해드리는 서비스이며, 우체국 택배를 통하여 장애인 이용자가 필요로 하는 도서관 자료를 집까지 무료로 배달해드립니다. 그럼 책나래 서비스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책나래 서비스 지원 대상은 보건복지부 등록 장애인, 국가보훈처 등록 국가유공상이자, 국민건강보험공단 인정 장기 요양 대상자입니다. 책나래 서비스를 통해 관외 대출이 가능한 일반 도서, 장애인용 대체 자료 등을 대출할 수 있습니다. 대출 가능한 자료, 책 수, 기간은 도서관마다 다르므로 반드시 개별 도서관 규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떻게 책나래 서비스를 통해 책을 배달받으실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거주 지역 내 도서관과 책나래 홈페이지 모두에 회원가입을 하신 후 책나래 서비스를 이용할 도서관을 나의 도서관으로 등록하고 해당 도서관 담당자의 승인을 받습니다. 책나래 홈페이지를 통해 원하는 자료를 신청하면 우체국 택배를 통해 배달받으실 수 있으며 반납 시에도 우체국 택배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신청 화면을 보면서 보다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거주지역 도서관에 회원가입을 한 이후에 책나래 홈페이지에서 장애인 회원으로 가입합니다. 회원가입 시 장애인이면 반드시 장애 유형과 장애 정도를 입력하고 장애인 정보 사실 여부 확인을 해야 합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된 후 책나래 홈페이지에서 나의 도서관을 등록합니다. 도서관 회원 승인이 완료되면 책나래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여 자료 검색 후 원하는 자료를 신청합니다. 신청한 자료는 우체국 택배를 통해 집으로 배달됩니다. 자료를 반납할 때는 책나래 홈페이지 나의 책나래 대출 현황에서 반납 신청을 하면 우체국 집배원이 방문하여 반납 자료를 다시 가져갑니다. 책나래 서비스 참여 도서관은 참여 도서관 찾기에서 검색합니다.
이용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책나래 홈페이지 수화 영상 상담 또는 채팅 상담을 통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책나래 서비스의 많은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